안녕! 안녕하세요. 여름 옷을 잔뜩 쇼핑을 했는데요. 너무 양이 많다 보니까 1부, 2부로 나눠질 것 같기는 한데 모아온 여름 옷들을 여러분들께 대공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옷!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옷인데요. 이 목걸이도 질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돈 재산으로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이내기가 또 이쁜 옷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쇼핑을 싹 했는데 그중에 하나가 바로 이 제품이에요. 몸에 싹 달라붙는 그런 느낌의 옷이에요. 그런 귀여운 디테일들이 있더라고요. 블라우스 느낌의 소재인데 이런 소재가 좋은 게 스판기가 없거든요. 조금 더 갸냘파 보이는 효과를 주더라고요. 이렇게 단추들이 둥글둥글하게 들어가 있어요. 입체감 있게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또 셔링이 귀엽게 잡혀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시스루 레이스가 이렇게 차라락 들어가요. 레이어드된 느낌도 들면서 옷의 입체감이 좀 더 드러난다고 해야 되나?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깨끈도 보시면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밑단에도 이런 레이스가 들어가 있고 이런 디테일까지. 아무래도 스판기가 없기 때문에 살짝 불편한 감은 있을 수도 있어요. 최대한 내 몸을 짱짱하게 잡아줄 수 있다. 약간 이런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sleeveless 간단하게 딱 입을 수 있지만 갖가지 디테일들이 많아서 완전 제 스타일이었어요. 여기다가 이제 큰 와이드한 데님 팬츠를 입어서 좀 더 캐주얼하게 풀던지 블랙 스커트를 입어서 느낌있게 입어줄 수 있는 여러 가지로 활용하기가 좋은 sleeveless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내기에서 또 구매한 제품인데요. 이 제품인데 이거는 제가 또 자주 입어줬어요. 진짜 딱 봐도 데일리스럽죠? 데일리 하면서도 트렌디한 느낌이 드는 그런 핏과 디자인이라서 자주 입고 다녔던 옷이에요. 제가 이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소재였어요. 소재가 굉장히 얇고 부들부들하거든요. 엄청 얇기 때문에 속옷을 조금 신경 써서 입어주기는 해야 돼요. 살짝 이런 골지 느낌이 들어간 소재거든요. 근데 골지도 일반적인 골지가 아니라 두께감과 디테일이 다르다고 해야 되나? 신축성도 굉장히 좋고 단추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느낌의 단추입니다. 이 친구도 굉장히 얇고 타이트한 친구이기 때문에 밥 먹을 때 조금 이렇게 나오긴 해요. 근데 어쩌겠어. 그거는 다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입는다. 소매도 이렇게 귀엽게 팔뚝살 부각도 조금 덜한 편이고 미디한 low-rise 팬츠랑 같이 입었을 때 예쁘게 빠지는 기장감이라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다만 아쉬운 부분은 요것이 지금 떨어졌다. 제가 또 지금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달면 되긴 하는데 제가 또 너무 거칠게 입었나 봐요. 보통 그런 거 있잖아요. 이 티셔츠에다가 어떤 바지를 입어야 그날 룩이 예쁘다. 세트는 아니지만 내 머릿속의 세트, 나만의 세트인 제품이 있잖아요. 바로 이 팬츠인데요. 어머, 얘도 뭐 묻혔어. 그만큼 자주 입어준다는 뜻입니다. 이 이 팬츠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팬츠예요. 핏이 굉장히 예쁜 부츠컷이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밝은 컬러의 부츠컷이 없다 보니까 이 친구를 좀 자주 입어주는 것 같아요. 요즘. 컬러감이 예쁘죠? 고급스러운 샌드 베이지 컬러거든요. 노란기 하나 없는 화이트 컬러랑 같이 매치를 해서 입어주면 약간 살짝 쿨한 느낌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에 든다. 카고 디테일 이런 포켓도 양쪽에 있거든요. 이렇게 입체감 있는 포켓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팬츠 뒤편에 보시면 이런 금속 메탈 장식도 있고요. 얄쌍하게 입술 포켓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친구는 페이크입니다. 페이크. 가짜 주머니예요. 가벼운 이런 카고 팬츠도 추천을 드려봅니다. 제가 또 이런 여름옷 못 지나치거든요. 이것도 한번 입어보고 와보겠습니다. 짜잔! 이런 sleeveless는 블랙 컬러를 좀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블랙을 사봤는데 이게 또 사람이 블랙을 갖고 있으니까 화이트도 갖고 싶고 그렇더라고요. 원단이 이런 니트예요. 여기 이렇게 이런 거 들어가 있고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마감되어 있거든요. 답답해 보이지 않아서 좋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그냥 일반적인 그런 느낌인데 이 친구는 뒤에 이런 반전 매력이 있는 친구예요. 이게 또 반전적인 매력을 보고 저의 소비 욕구를 좀 불러일으킨 친구입니다. LA 느조걸 언니들처럼 힙하게 입어주거나 깔끔하게 부츠컷에다가 딱 시크하게 선글라스 딱 끼고 약간 그렇게 이런 부분들이 두툼하게 튼튼하게 잘 들어갔더라고요. 이런 거 봤을 때 퀄리티가 좀 괜찮다. 니트도 좀 성글성글 해가지고 여름에 시원하게 입어줄 수 있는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슬픈 게 제가 구매했을 때보다 지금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심지어 이 제품은 45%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여러분들도 확인해보세요. Our Hope. 여름 하면 또 이런 원피스 아시죠? 이번엔 좀 분위기를 다르게 해서 러블리한 모먼트로 한번 입고 와보겠습니다. 원피스 겸 top인 것 같은데 저는 아무래도 이런 러블리한 원피스에다가 와이드한 팬츠를 입어줘서 mix and match로 입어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코디를 해봤고 레이어드 아무것도 해주지 않고 이것만 하나를 입어줬는데 레이어드를 해주면 예쁘게 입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들어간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소재감이 굉장히 좋아요. 여름에 시원하게 입어줄 수 있는 소재고 단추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스트라이프 같은 이런 느낌도 이렇게 굵기가 다 달라서 이런 부분이 좀 고급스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top 부분이랑 툭 떨어지는 부분이 구별되어 있어서 부해 보이지 않고 예쁘게 입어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레드 포인트 이런 도트 무늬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예쁜 옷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원피스도 있으니까 스트라이프 티 여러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것도 입어보고 올게요. 제가 또 워낙에 캐주얼한 옷을 좋아하다 보니까 슬랙스랑 입어주고 단정한 그런 옷이 또 필요한 시기가 있더라고요. 단정하면서 조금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 있을까 생각하다가 가져온 옷이 이 옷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와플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옷이 끈적끈적하게 내 몸에 달라붙는 게 아니라 널널하고 시원하게 바람이 싹 통하는 그런 소재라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런 오버로크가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단정함 속에 러프한 느낌이 있다. 보시면 소매가 둥그런 실루엣이라서 귀여운 느낌을 주면서 편안하고 날날하게 입어줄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트라이프가 너무 굵직굵직하지 않고 얇게 들어가서 단정한 룩이 좀 필요하다. 하지만 조금 캐주얼은 하고 싶다 할 때 이런 옷 추천드립니다. 짜잔! 별 모양 티셔츠인데요. 아주 심플하면서도 강력하게 포인트가 되는 스판기 있는 옷 한번 입어보고 오겠습니다. 저는 역시 퍼스널 컬러가 좀 이렇게 편한 룩인 것 같기도 하네요. 굉장히 편하고 기분이 좋고 그래요. 짱짱하고 부드럽고 구김 안 가고 심플하게 포인트 있고 스타일. 일반적으로 평범하면서도 이런 핏을 은근히 찾기가 힘들어요. 몸통이 너무 조이면 안 되고 살짝 잡혀는 들어가면서 소매 라인이 또 너무 캐주얼하게 내려오면 안 돼. 살짝 이렇게 반토막 난 듯한 이런 디자인의 핏에서는 넥 부분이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간 걸 좀 전 선호하긴 하거든요. 제가 매일 착용하는 이 별 친구를 또 이렇게 목걸이로 탁 착용했으면 별 레이어드. 소재감도 쫀득쫀득해서 광택감이 살짝 도는 듯한 그런 소재예요. 여기에다 같이 입고 싶은 여름 팬츠, 네이비 컬러의 트랙 팬츠인데 나일론 소재에 바스락거리는 편안한 그냥 평범한 트랙 팬츠다 라는 생각이 들지만 여기 자크가 있습니다. 열어가지고 핏도 와이드해지면서 이런 테이핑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거, 이런 게 이 팬츠의 특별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배색 포인트들도 좀 예쁘게 들어간 것 같아요. 네이비랑 어울리게 여기 무릎에 tuck 포인트 들어가 있고, 그래서 와이드하게 편안하게 입어줄 수 있는 팬츠지만 밑단에 또 이렇게 스트링끈 조절해줄 수 있는 이런 포인트까지. 이번에도 조금 이어서 하이 화이트 스커트를 소개시켜드려보려고요. 이건 이제 밀로우먼 제품인데요. 짜잔! 화이트 스커트를 좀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포인트도 되면서 편안하게 입어줄 수 있는 게 화이트 스커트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더군다나 저는 화이트 스커트 중에서도 이렇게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나일론 소재? 이런 스커트를 좋아하는 편인데요. 여기 미디 길이가 이만큼 있고 그 밑으로 자연스러운 셔링들이 지는 그런 핏입니다. 여기 끈을 조절해줄 수가 있거든요. 벌룬 핏의 느낌으로 나타낼 수 있고 스트링 끈을 완전 쫙쫙 펴주면은 그냥 와이드하게 툭 떨어지는 그런 핏으로 연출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연출을 다양하게 해줄 수 있는 포인트들이 있는 게 좋다. 밀로우먼에서 또 귀여운 원피스를 가지고 왔어요. 이 블랙 원피스인데요. 이렇게 제 손이 비칠 정도로 소재가 굉장히 부드럽고 얇은 친구고 캐주얼한 폰트 하나에다가 자개 단추가 이렇게 탁 들어가 있어요. 어깨 쪽이 보시면은 넓게 빠져 있어요. 조금 덜 부담스럽게 입어줄 수 있는 그런 sleeveless가 아닌가 싶고 어깨도 앙증맞은 리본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광택 없이 무광으로 쫀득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텍스처감이 있는 옷인 것 같고요. 보시면 자개 단추가 포인트인데 이런 부분들이 색다르게 예쁘더라고요. 바이커 쇼츠 팬츠 같은 거를 같이 매치를 해서 입어주면 또 예쁘더라고요. 여름에는 덥다 보니까 이게 레이어드의 한계가 있거든요.
이렇게 성글성글하고 얇은 니트로 된 옷으로 포인트를 주는 것도 좋다. 이 친구 진짜 귀엽고 어디서 보지 못한 디자인이에요. 이런 식으로 sleeveless에다 같이 매치를 해줘도 예쁘고 그냥 반팔 티셔츠에다가 딱 포인트를 줘서 레이어드 해주기도 좋아요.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모를 만큼 얇은 제품이다 보니까 레이어드 해줬을 때 덥지도 않고 해서 레이어드로 진짜 딱이다. 끈이 굉장히 얇은 니트로 되어 있거든요. 끈이 워낙에 얇다 보니까 시원시원하게 레이어드를 해줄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입체감이 굉장히 도드라지는 친구인데요. 이렇게 코사지 같이 이렇게 니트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게 굉장히 예쁘고 유니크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또 제가 좋아하는 거 하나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지어볼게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브라운 컬러에다가 하늘색 컬러. 이 컬러 배치가 여름 냄새 나고 이런 룩에다가도 캐주얼한 룩, 스포티한 룩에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최애 모자가 돼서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어가지고 갖고 와봤습니다. 좋아하는 포인트는 이렇게 두꺼운 자수가 아니라 살짝 레이스 같이 오버로크 느낌으로 들어간 이런 포인트 로고거든요. 좀 더 다른 모자랑 차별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쁘지 않아요? 여름 볼 캡으로 아주 추천드립니다. 핏도 보시면 얼굴 완전 싹 작아 보이는 눈이 <laughs> 이렇게 깊숙이 들어와가지고 눈 이만큼밖에 안 보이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 모자밖에 안 쓰고 다니는데 이 모자까지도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의 여름맞이 it 아이템 추천을 해드려보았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제 취향이 고스란히 드러난 룩북 아이템 하울이었던 것 같은데 또 저랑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댓, 구알 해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누구보다 더 빠르게 예쁜 아이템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들 2탄도 기대해주시길 바라면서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저녁 보내세요. 안녕. 안녕.